여러분, 오늘은 자전거 타고 랭킹닭컴 닭가슴살만 먹고 가볼 겁니다. 왜 하냐? 제가 최근에 팔십 킬로그램까지 뺐잖아요. 근데 형들 촬영 도와주고 이러다 보니까 내가 참으려고 해도 못 참겠더라고. 막 입이 터져. 홍게 먹방 했는데 밤이었거든요? 홍게는 안 먹었는데 홍게 라면을 끓이는데 이걸 어떻게 안 먹어요. 그래서 그 야밤에 홍게 라면을 먹어버렸습니다. 하, 폭식을 해버렸어요. 근데 또 이번에 조카 돌잔치가 대구에서 있어가지고 인터뷰 거라고 뷔페에서 뷔페를 먹는데요. 살찔 거 아니야. 반성과 회개도 할 겸 오송에서 대구까지 오랜만에 초심 찾기도 하고 살도 빼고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할 수 있습니다. 션 형님들 씨, 달리기로 백 킬로미터 뛰더만 자전거로 백팔십오. 내 폰 떨어졌어.
황룡갑.
구독, 좋아요.
다행인 게 날씨도 지금 너무 시원해. 라이딩하기 딱 좋은 날씨. 아무도 날 막을 수 없어! 꼭 살 빼고 말 거야! 가보자! 비가 올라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밤이라! 나 쉽네! 아? 십 킬로미터밖에 못 갔네. 아, 엉덩이 존나 아파. 아, 허벅지 터지겠다. 씨. 이발. 아, X했다. 실화냐? 아, 쉣. 아, 씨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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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리막길이다. 고생 끝 당했다. 아, 씨. 또 오르막길. 쉣. 아, 아, 고생 끝 고생이네. 씨. 아, 씨. 아. 아, 프라리랑 엉덩이가 너무 아파. 여러분, 라이딩 할 때 꼭 보호대 차고 하세요. 와, 너무 아프다. 와, 와, 진짜 힘드네. 나이 먹으니까 더 힘든 것 같아요. 개쓰 씹쓰레기 똥자전거라서 그런가? 아니, 여기 글귀를 보다가 이천이십오 년 오월 삼십일 한예슬, 김세정, 한효주, 전소민 이분들 여기 자전거 타고 왔나봐. 이때 올걸. 오월 삼십일 날 운명적인 만남. 사랑이라고 하면 욕먹을 것 같아가지고 좀 쉬니까 왜 이렇게 하기 싫냐. 다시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할 수 있어! 들어가자! 빠라바라바라바!
아, 아, 와. 어? 카페? 빙수! 빙수야 살짝 카페. 커피 먹자, 커피. 커피 간절해. 카페인 간절해. 아, 아, 살 것 같다. 와, 얼굴 완전 익었어. 아, 선크림 그렇게 발랐는데. 와. 첫 번째 끼니는 여기서 먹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사장님한테 허락 맡았습니다. 닭가슴살. 오랜만에 자전거 타니까 더 힘든데 아줌마 자전거라서 더 힘든 것 같아. 아, 존나 고생하고 닭가슴살 먹고 힘들긴 하네. 아니 뭐 다리 아프고 이런 건 다 괜찮거든요. 근데 엉덩이랑 이 뿔알통이 와 장난 아니에요. 미칠 것 같아. 자전거 타면 오히려 살찐다고 하잖아요. 보상 심리로 맛있는 거 먹어서 이렇게 식단하면은 살이 빠지지 않을까요? 하루 한 끼 정도는 먹고 싶은 거 먹어도 되지 않나? 자, 다시 힘차게 밥도 먹었겠다. 출발해봅시다. Let's go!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내가 할 수 있다면 할 수 있는 거야. 화이팅! 아, 대전 도착! 여기 대전이야! 씨! 드디어 대전이다! 아, 씨. 대전 도착! 꿈돌이! 아, 대전 도착했다. 아, 씨. 그래도 팔십 킬로미터 더 가야 되네. 아, 아, 살 것 같아. 너무 목말라서 충동 구매했어. 너무 많이 샀는데 어떡하지? 자, 친구들, 내가 이거 너무 많이 사서 그런데 먹을래요? 아니 이상한 거 아니고 그냥 원 플러스 원인데 너무 많아가지고. 네, 많이 먹어요. 무료 나눔 했습니다. 아, 아 그리고 어, 혹시나 이상한 사람이 뭐 주면 먹으면 안 돼요. 저는 이상한 사람이 아니라 가지고 혹시나. 예. 예, 또 가보자. 화이팅! 선크림 좀 바르고. 먹는 것 좀 찍어도 돼요?
유튜버예요?
네.
이름이 뭐예요?
저 황룡갑이요.
오, 알아요!
저 알아요?
네.
핫소스 알아요?
네.
배말랭 알아요?
네.
유근길 알아요?
아니요?
서... <laughs> 선웅이 형 알아요?
와, 대박.
선웅이 형?
네네.
형정 알아요?
아니요?
<laughs> 먹는 거 찍어도 돼요?
네네.
먹방 한번 찍어줘요.
야무지게 먹어야지.
<laughs> 와, 오, 먹방 유튜버 해도 되겠다. 진짜 맛있게 먹는다. 잘 맛있게 먹어요.
네.
아유, 신 초심 찾아. 황혜성! 초심 찾자!
자자, 땡! 아, 시원해. 계속 그늘이여라. 밥 먹으려고 배고파가지고. <laughs> 너무 더워가지고 배가 좀 자주 고픈가 봐. 아까 초딩들 그 면 먹는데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쌀국수는 그래도 먹어도 되지 않을까요? 쌀국수에 제가 제일 좋아하는 몬스터 슬라이스 떡볶이 맛. 이거를 좀 차갑게 먹으려고요. 이거는 버려주고 이러면은 나쁘지 않죠. 탄단지가 아주 완벽한 탄단지 완벽 쌀국수 완성. 음, 거짓말 안 하고 라볶이 먹는 것 같아. 와, 다이어트 중인데 면 드시고 싶은 분들 이렇게 드셔보세요. 음. 아니 어깨가 너무 타가지고 옷 한 벌 필요할 것 같아. 근데 때마침 근처에 현대아울렛이 있어가지고. 아 이게 어깨가 너무 타가지고 아프잖아. 예. 자켓 하나 있으면 좀 어깨를 보호할 수 있는. 오, 오 디자인도 예쁜데 이거면 내 어깨를 보호할 수 있겠어. <laughs> 와, 익었어 몸이. 와, 이거 너무 심각한데? 나 이러려고 온 거야 진짜. 내 맘 알지? 오케이, 이걸로 가겠어. 이거면 내 몸을 보호할 수 있겠지? 아, 바로 가기 아쉬운데 옷 구경 조금만 하다 갈까? 아, 미치겠네. 아니 근데 이거 옷 구경하는 것도 어떻게 보면 유산소잖아. 그렇지 않나? 불편해? 편하면 자세를 고쳐 앉아. 구경할라 했는데 또 구경하면 옷 사고 들어오면 또 짐 늘어나고 이래가지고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해가 지고 있어요. 이제 곧 밤이 돼. 와, 꽃 진짜 예쁘다. 여기 거리 미쳤는데? 아, 이제 밤이다 밤. 좀 더 어두워지기 전에 깜빡이 있죠? 그걸 달아야 돼서 다이소 가려고 은행동에 왔습니다. 아, 제가 원래 단 걸 안 좋아하는데 왜 이렇게 단 게 땡기지? 밥 먹어야겠다. 배고프다. 아, 있네. 저기 계산하면서 어떤 상상을 했냐면 제가 다이소 갔다 온 사이에 누가 제, 내 자전거를 훔쳐간 것이. 그래서 난 어쩔 수 없이 자전거가 도난당하기 때문에 이거 안 먹으면 오렌지 주스 얼린 거 먹는 그런 맛이야. 응? 어? 한 개 더? 알아요. 저도 대체당 너무 많이 먹으면 안 좋은 거 저도 아는데 이거라도 없으면 저는 사망할 수 있어요. 진짜 이해 부탁드립니다. 어? 아이스 군고구마에 이거 먹을게요. 치즈 군고구마. 잘 먹겠습니다. 와. 음. 음. 롤, 롤, 롤. 야, 이렇게 딱.
통 닭가슴살 볼케이노 맛 진짜 맛있습니다. 강추. 떡볶이 맛보다 더 맛있는 것 같다. 밥도 먹었으니까 다시 힘차게 가보자. 아, 그리고 제가 계산을 잘못했더라고요. 백팔십구 킬로그램가 아니라 삼백 킬로그램였습니다, 여러분. 아, 좆됐어요. 그러니까 오늘 백 킬로그램 간다 해도 이백 킬로그램가 남았다. 좆됐다, 좆됐어. 그래도 밤에는 덜 더워서 살만한 것 같아, 낮보다. 와, 좀 무서워. 저 말고 사람이 한 명도 없습니다. 브레이크 존나 무서운 소리 나네. 씨, 여자가 비명 지르는 것 같아. 와, 씨발. <laughs> 야, 나 완전 테토남인 듯. 아, 옥천이다. 옥천, 옥천. 왜? 옥천이다. 존나 웃음소리 나네, 씨발. 드디어 옥천이다, 씨. 진짜 편의점인데 제가 원래 편의점 다 들어갔거든요. 근데 세 개를 그냥 무시하고 계속 가고 있습니다. 아, 여기 거기네. 여기 거기에요. 옥천 여행 왔을 때 형들이랑 도리뱅뱅 먹은 곳이야. 여기서 도리뱅뱅 먹었었어요. 진짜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이제 할 수 있다. 화이팅! 여러분, 할 말이 있는데 더 이상 못 갈 것 같습니다. 다름이 아니라 일단 제가 여기 대박지까지 오는데도 지금이 새벽 세 시 십오 분인데 제가 열한 시에 출발했으니까 열여섯 시간이 걸렸네요. 더 못 간 이유가 road view로 보니까 거의 산악지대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지금 이 시간에 저기를 가면은 사망 or 실종이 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여러분들이 그걸 원하시진 않잖아요. 원하시나? 원래는 대전을 거쳐서 건우 형 집을 경유해서 대구를 가면은 그림이 재밌겠다 해서 제가 이렇게 옥천을 온 거긴 한데 건우 형 집 가는 게 이렇게 힘들 줄 몰랐어요. 거의 무슨 천연 요새, 여기 지나면 완전 암흑이어가지고 더 이상 못 갈 것 같습니다. 죄송합니다. 죽거나 실종 되는 것보단 낫잖아요. 제로서 헬스장에서 에어컨 바람 쐬면서 운동하는 게 얼마나 소중한 건지 알게 됐고 앞으로도 식단 열심히 해야겠다. 아, 씨, 왜 이렇게 말이 많냐. 이 아줌마 자전거 씨. 북한 돌잔치도 가야 되고 그렇습니다. 예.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라고 하잖아요. 다음엔 성공의 어머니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집에 어떻게 가냐? 몸무게를 재긴 했는데 일 킬로그램가 빠졌네요. 근육량 영 점 이 킬로그램 빠졌고 체지방률이 영 점 오 킬로그램가 빠졌습니다. 뭐 수분이 빠진 거다 뭐 그럴 수도 있는데 사 일 다 했으면은 더 많이 빠졌을 텐데 무한이한테 돈 삼십만 원 주고 무사히 집 귀가를 했는데 너도 좋지?
어.
어, 북한 돌잔치도 가야 되고 하니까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죄송합니다. 축하합니다.
야.
아, 가수.
마이크도 막 어색해하면 안 돼. 지금 사람 많이 모이는 거 좋아해야 돼.
아유.
노래할 거야?
찬이 한번 타보자. 아이고 아이고. 찬이 이거 삼촌 주는 거야. 아, 예쁘다. 아, 팔찌까지 멋있네 유찬이. 야, 우, 유찬이 완전 저기 중국 부자 같네. 중국 부자 됐나?
중국.
중국 부자 같아.
사진 찍었어?
웃는 거 말이야.